합격을 자신할 수 있는 수험생은 아무도 없어요. 늘 여러분들 성적표에 그 일 등으로 붙어있는 그런 친구들도 항상 불안해합니다. 시험장 가면 어떤 결과 나올지 사실 모르잖아요. 그렇죠? 어. 버텨야 돼요. 버티자. 언제까지? 마지막까지. 버텨야 합격을 할 수 있어요. 버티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지, 지금 활시위가 팽팽하게 이렇게 당겨져 있는데 긴장의 끈을 탁 놓는 순간 여러분들이 마치 풍선을 이렇게 쥐고 있다가, 그죠? 합격이라는 꿈을 이렇게 탁 놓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마음을 탁 떨어뜨리면 그냥 그걸로 끝납니다. 올해. 그래서 끝까지 쥐고 계셔야 돼요. 끝까지. 그죠? 어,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행정학 점수가 여러분들의 어? 지금 당장 어? 마음을 배신하고 힘들게 하더라도 여러분들 실제 시험장에서는 그러지 않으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틀리는 게 나아요? 시험장에서 틀리는 게 나아요? 당연히 지금 틀리는 게 낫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틀리는 거예요. <laughs> 그죠? 어, 지금 틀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생각해요. 틀리면 아, 진짜 다행이다. 이게 시험장에서 나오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자신감 반드시 있어야 돼요. 나는 위기 순간에 더 잘할 수 있어. 나 얼마 남지 않은 순간에 어, 난 주인공이 될 거야. 이런 생각들이 어, 그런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나약해지려는 마음을 다잡고, 그죠? 어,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을 믿고 격려하고 어, 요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포기하면 내년에도 못 붙어요. 아시겠어요? 어, 내년에도 못 붙는다고. 여러분들이 주어진 과제를 그런 식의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어, 맞이하게 되면은 아무것도 끝낼 수가 없어요. 누구나 불안감은 똑같아요. 시험을 맞이할 때의 불안감은 공부가 잘 된 사람이든 안 된 사람이든 도망가고 싶고 어? 나는 안 될 것 같고 그런 건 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견뎌야 된다. 그 과정을 견뎌야 돼요. 눈을 뜨고 피하지 말고. 아시겠어요? 어, 그래서 절대 마음속으로 약한 마음이 생길 때마다 절대 포기하지 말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 시험에 어, 멋지게 회피하지 말고 맞닥뜨려서 꼭 원하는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